여호와 샬롬. 네, 온라인 가정공과 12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주일에 배웠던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오늘 특별히 앞에 빵과 포도주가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우리 지금부터 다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12과 떡과 포도주. 우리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가 오실 때까지 그분의 죽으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군인들에게 잡혀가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셨어요.
모두 둥글게 둘러앉거라.
네, 예수님.
예수님은 식사를 하시다가 떡을 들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떡을 나누어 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이 떡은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내 몸이란다. 이 떡을 먹을 때마다 나를 기억해라.
예, 예수님 꼭 기억하겠습니다.
예수님은 포도주를 들고 기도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이 포도주는 너희를 위해서 주는 내 피란다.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해라.
네, 예수님, 꼭 기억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생일보다도 예수님의 죽음이 기억되기를 원하셨어요.
나의 죽음이 가장 중요하다. 그것을 기억해라.
예수님이 떠나신 후에 제자들은 저녁 식사를 할 때마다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했어요.
이것은 예수님의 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피입니다.
말씀 배우기 첫 번째, 제자들에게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는 예수님을 스티커로 붙여보겠습니다. 떡을 나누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말씀 배우기 두 번째, 우리가 잊지 말고 꼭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따라서 써보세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죽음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한번 따라 써볼까요? 네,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살이 이렇게 찢기셨고 예수님의 빨간 피를 흘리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다지기 첫 번째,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하신 것은 무엇인지 동그라미를 해보세요. 제자들과 식사를 하셨나요? 아니면 선물을 나누어 주셨나요? 아니면 같이 영화를 보러 갔을까요? 정답은 네, 식사를 같이 하셨죠. 말씀 다지기 두 번째, 빈칸에 알맞은 답을 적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무엇을 하셨죠? 네, 식사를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떡을 들고 하나님께 무엇을 드렸나요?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과 무엇을 나누어 주셨죠? 네, 떡과 포도주. 예수님은 떡과 포도주를 먹을 때마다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나중에 식사를 할 때마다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했습니다. 말씀 다지기 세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했던 말씀을 따라 쓰거나 저를 따라 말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말씀하셨죠? 나를 기억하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활동하기 첫 번째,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신 것을 번호 순서대로 점을 이어서 그림을 완성하고 색칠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가 빵이고요. 여기가 포도주입니다. 우리 빵은 갈색으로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순서대로 1부터 2, 3, 4, 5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네, 빵 모양이 완성됐죠? 우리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 빵을 먹으면서 우리를 위해 살이 찢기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합니다. 이번에는 포도주 잔을 보라색으로 칠해 보겠습니다. 먼저 숫자를 따라서 네, 우리 한번 색칠해 볼까요? 우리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선포하고 전하는 우리 사랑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항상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참 잘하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을 기억하고 널리 널리 전하는 우리 사랑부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여호와 샬롬.